여기 진짜 예쁘다! 칼레가 처음 보는 물건이 가득해!
이로도리 축제에 얼마나 재밌는 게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아야카에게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이제야 인사 나누는군요. 카미사토 가문의 가주 카미사토 아야토입니다. 검의 그림자, 삼척의 추수. 미끼는 모두 던져두었으니 슬슬 거둘 때가 됐군요. 대다수 사람은 바람이 불면 눈을 뜰 수 없어 나아가지 못하지만 그 중에서 소수는 이 바람을 타고 나아갑니다. 아야토는 동생 아야카처럼 한손검으로 카미사토류 검술을 사용합니다. 음, 하지만 그의 신의 눈은 물원소죠. 네. 어, 실전에서 아야토는 단기간에 광역 피해를 주고요. 파티의 일반 공격 효과를 높여주는 캐릭터입니다. 어, 아야토는 원소 전투 스킬 카미사토류 거울꽃을 사용하면 까치발로 이동하면서 선회하는 거울꽃 상태에 진입하고 원래 자리에 물의 잔영을 남기는데요. 잔영이 파괴되면 물원소 범위 피해를 주죠. 선회하는 거울꽃 상태일 때 일반 공격은 물원소 범위 피해를 주는 순수검으로 전환됩니다. 순수검 공격이 적을 명중하면 아야토에게 추가로 버프 효과, 번쩍이는 파도가 더해지고요. 순수검의 피해가 증가하죠. 버프 강도는 아야토의 현재 에이치피의 영향을 받습니다. 선회하는 거울꽃 상태는 아야토가 퇴장하거나 원소 전투 스킬을 한 번 더 발동하면 해제됩니다. 고유 특성 카미사토류 봉우리를 맴도는 물은 아야토가 원소 전투 스킬을 발동하거나 물의 잔영이 파괴될 때 일정 스택에 번쩍이는 파도 효과를 얻어요. 어, 아야토의 원소 폭발, 카미사토류 물의 영역은 고유한 원유 영역을 펼쳐 지속적으로 수화검을 내려 영역 안에 적을 공격합니다. 물의 영역은 범위 내에 있는 캐릭터의 일반 공격 피해를 증가시키죠.
아야토의 또 다른 고유 특성 카미사토류 차오르는 잔호를 개방하면 대기 상태일 때 원소 에너지가 부족할 경우 일정 시간마다 일정량의 원소 에너지를 회복합니다. 고유 특성 카미사토류 일상다반은 아야토가 완벽한 요리를 만들 때 일정 확률로 이상한 품질의 같은 종류 요리 하나를 추가로 얻습니다.
자, 아야토를 얻고 싶다면 같이 신규 버전의 캐릭터 기원을 확인해봐야겠죠.
이나즈마에서 온 신규 오성 한손검 하란 월백의 후추도 신규 버전의 무기 이벤트 기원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아야토의 전설 임무 수호의 떡갈나무의 장 제일 막도 오픈될 예정인데요. 쇄국령이 폐지되고 이나즈마가 새로운 시대를 맞으면서 텐요 봉행과 간조 봉행 사이에 모처럼의 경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음, 겉으로 경사스럽지만 그 속에는 압류가 꿈틀대고 있죠. 과연 야시로 봉행인 아야토는 어떻게 대응할지 함께 지켜봅시다.
전송 네트워크에 대한 내 추측이 맞다면 여기가 심연교단이 전송 지점으로 삼을 만큼 중요한 곳이라는 걸 말하는 거야.
층암거연에 들어간 추추족들이 나온 걸 본 적이 없어. 그리고 사람들은 미쳐가기 시작했지.
층암거연 지하가 정말 심연교단과 관련 있는 건가? 여행자들! 지난번 특별방송에서 소개해줬던 층암거연 지역이 이번 이 점 육 버전에 드디어 공개될 예정이야.
어, 어.
와! 새로운 맵을 즐길 수 있겠군요.
그럼 영상과 함께 층암거연의 풍경을 살펴봅시다.
층암 거연의 풍경이 무척 멋져요. 겹겹의 산들과 바닥이 보이지 않는 거대한 웅덩이. 딱 봐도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역사가 오래된 리월이니까요.
네, 어, 층암 거연은 외부에 있는 지상층 외에 지면 아래 봉인돼 있는 지하층도 존재해요. 지하층을 탐색할 땐 특수 아이템 유명석 촉매를 사용해야 합니다. 유명석은 주변을 밝혀 어둠을 뚫고 나갈 수 있게 돕죠. 설산 지역을 탐색할 때처럼 유명석을 강화하면 유명석의 능력이 증가해서 탐색이 더 편리해질 뿐 아니라 사성무기 원형, 신규 명함 등의 보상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층암거연 지역에는 신규 성유물 비경, 암중 협곡도 함께 묻혀 있다고 해요. 이 비경도 층암거연만큼 웅장하고 신비로운 기운이 느껴집니다. 새로운 비경을 도전하면 신규 성유물 세트 진사왕생록과 제사의 여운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와, 새로운 성유물이요? 레진 준비 완료입니다. 다음은 신규 이벤트 빛나는 자식 정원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방송 초반에 저희가 언급했던 이나즈마 문화축제를 기억하시나요? <laughs> 이번 이벤트의 주제는 바로 야시로 봉행과 야에 미코와 함께 빛나는 이로도리 축제를 준비하는 겁니다. <laughs>
네, 첫 번째 콘텐츠 달 같은 문장, 별 같은 식구에서는 이나즈마의 경치에서 영감을 찾으려고 하는 몬드에서 온 시인이 등장합니다. 이벤
어, 두 번째 콘텐츠는 여행자님들한테도 익숙한 기관 디펜스입니다. 어, 하지만
자, 세 번째 콘텐츠인 검의 각축은 검술 대결에 관한 도전인데요. 콘텐츠 개방 후 매일마다 독특한 검술을 구사하는 검의 달인과 대결할 수 있어요.
콘텐츠 꽃그림자가 드리운 정원은 꽃꽂이와 관련된 이벤트예요. 예.
네, 그리고 신규 버전에서는 서쪽에서 풍겨오는 향기라고 하는 동료들을 초대해 음식을 대접하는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뭐? 음식이라고? 음식, 페이몬은 음식 못 참지.
아, 맛있는 음식을 놓칠 수 없죠. 새로운 도전 이벤트 진동 수정 연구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폰타인의 한 학자가 충암거연 주변에서 진동 수정이라는 이름을 가진 보석의 영사 반응을 발견했습니다. 만약 울림 수정과 응답 수정을 연결할 수 있다면 다양한 영사 반응을 통해 마물을 물리치고 이벤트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조.
그리고 신규 버전에는 이나즈마 일러스트레이터의 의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소설에 들어갈 일러스트의 영감을 얻기 위해 여행자들이 찍어온 각국의 풍경 사진을 원합니다.
사진첩에서 일러스트레이터의 댓글을 확인할 수 있고 댓글을 통해 그녀의 요구사항을 파악해 사진 촬영 의뢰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아, 맞다!
아,
이 점 육 버전에는 지맥의 경류 이벤트도 오픈될 예정이니까 다들 공식 후속 공지를 꼭 확인해서 재료를 획득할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자, 여행자들 주목 주목! 이제 착한 페이몬의 꿀팁 소개 시간!
여러분, 원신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야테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행자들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
또 만나, 여행자.
안녕!
안녕.